요즘 따라 자꾸 목이 간질간질하고 작은 기침이 나옵니다. 크게 아픈 것도 아닌데 이유 없이 계속되는 잔기침. 혹시 내 몸이 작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작은 신호도 이제는 놓치면 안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자주 나타나는 잔기침의 원인을 의학적 관점, 그리고 한방의학적 관점에서 차분히 풀어보려 합니다. 기침은 폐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목, 식도, 심장, 위장까지도 관련이 있지요. 먼저 의학적 관점에서 자주 의심되는 질환으로 첫째, 후비루 증후군이 있습니다. 코 뒤로 분비물이 넘어가면서 인두를 자극해서 잔기침이 자주 나는 경우이지요. 기침은 누워있을 때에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잠자는 동안 또는 이른 아침에 심해집니다. 두 번째, 알레르기성 비염, 축농증이 원인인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십 세 전 청소년기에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유아나 성인이 된 이후에 증상이 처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위식도 역류질환. 만성 기침 환자 중에서 역류성 식도염이 원인인 경우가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인후 점막을 자극하는데 특히 누웠을 때, 자고 일어난 뒤 기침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네 번째, 만성기관지염, 폐기종. 폐기종은 초기에 증상이 전혀 없을 수 있습니다. 호흡곤란은 수년에 걸쳐 서서히 발생하며 활동이나 운동을 할 때 증상이 더욱 심해져 일상생활에 지장이 초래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안정시에도 호흡곤란을 느낄 수 있으며 입술과 손끝이 파래지는 청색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다섯째, 사오십 대 이후 흡연력, 대기오염에 의한 폐변화. 밤이나 새벽에 마른 기침이 잦고 숨가쁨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여섯째, 고혈압 약 부작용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 약 중 일부가 기침을 유발하기도 하니까요. 약물 변경 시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심부전 초기 증상입니다. 폐에 물이 차면서 잔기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숨이 찬 느낌으로 인해 누울 때 어려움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기침을 단순한 증상이 아닌 폐 기운의 흐름이 막힌 상태로 이해합니다. 대표적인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바로 폐허입니다. 폐가 약해지고 건조해진 상태로 마른 기침이 나고 입이 마릅니다. 체력이 낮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 담열입니다. 속에 열이 많고 가래가 끼는 기침을 합니다. 스트레스, 기름진 음식, 음주가 원인입니다. 세 번째, 신허해수입니다. 신장의 에너지가 떨어져 기침 발생합니다.
주로 밤에 심해지고 피로와 허리 통증을 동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번째, 기울입니다. 속이 막히는 듯한 기분과 함께 나오는 기침으로 억눌린 감정, 우울, 스트레스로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잔기침에 도움이 되는 음식, 배와 도라지입니다. 진해작용으로 기관지를 진정시킵니다. 생강과 꿀을 함께 끓여 마시면 효과적입니다. 무즙, 가래를 완화시키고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따뜻하게 데워서 섭취하도록 합니다. 잣, 호두, 참깨, 폐에 좋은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 영양 공급에 좋습니다. 연근, 유자차, 생강차, 폐 점막을 보호하고 가벼운 항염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물 자주 마시기입니다. 기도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시켜주고 마른 기침을 완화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잔기침에 좋은 건강식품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도라지 농축액과 배즙입니다. 시중에서 쉽게 구입 가능하고 기관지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프로폴리스, 항염작용으로 면역력을 증진시킵니다. 그리고 비타민씨와 아연이 있습니다. 기도 점막을 강화시키고 감염을 방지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침이 심하다고 운동을 멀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것이 기도를 열고 호흡을 깊게 만들어줍니다. 집에서 가능한 호흡 운동과 스트레칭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깊은 복식 호흡을 오 분 동안 하세요. 코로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횡격막을 자극하여 호흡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 두 번째, 목 돌리기와 어깨 풀기입니다. 하루 다섯 번 정도 규칙적으로 하면 목과 어깨 근육을 이완시켜주며 기침으로 생기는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 세 번째, 가볍게 제자리 걷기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해주세요. 실내에서도 가능한 유산소 활동으로 가볍게 제자리 걷기를 추천해드립니다. 혈액순환이 되고 폐 기능을 자극합니다. 네 번째, 벽 기대고 팔 들어올리기 운동. 벽에 등을 대고 팔을 천천히 위로 올리며 호흡을 하면 등과 폐 주변 근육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우리 몸은 언제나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가 작아서 눈치채기가 조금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신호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기침은 작지만 분명한 신호입니다. 지금 당신의 폐가, 위장이, 마음이 말을 걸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바쁘게 살아오느라 내 몸의 조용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루 한 번 그 작은 기침에도 나에게 괜찮냐고 물어줄 수 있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기침은 나이 들어가고 있음의 신호가 아니라 살아있음을 알리는 울림입니다. 부디 스스로를 조금 더 따뜻하게 품어주세요. 그 따뜻함이 몸을 그리고 마음을 다시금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아는 사실이 있지요. 바로 내가 건강해야 가족이 그리고 자식이 편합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고 내일도 건강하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